네, 반갑습니다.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제이투케이바이오에 대해서 분석을 해볼 거고요. 21포인트 넘게 상승한 흐름에서 빨간불 켜내며 수요일장 마감했습니다. 현재 촬영 시간은 3시 34분이고요. 바이오 섹터 종목들이 지금 지지부진한 모습을 좀 보였죠. 제이투케이 바이오도 시장에 좀 외면을 받다가 오늘 모처럼 빨간불을 켜내면서 20포인트 넘게 상승폭을 키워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하락을 멈춰내고 본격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매매를 해야 되는지 걱정과 고민이 되신 분들 계실 것 같아 제이투케이 바이오에 대한 방향성과 주가 전망에 대해 이번 시간 간단하게 핵심만 좀 준비해 봤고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이라도 한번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우선 오늘 특징주 기사 하나 올라왔는데요. 제이투케이 바이오가 파리에서 열리는 인코스메틱스 글로벌 전시에 참가했다. 자, 코스메틱 화장품 관련 전시회죠. 이제 해당 기업은 제주도에 위치한 기업이고요. 메타엑소좀 등 화장품 관련된 개발을 하고 있고, 뭐 천연물과 미생물을 발효시켜가지고 유래한 활성 성분을 여기서 연구를 해서 그거를 화장품이나 식품에 적용할 수 있는 용품을 만드는 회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제이투케이 바이오가 인코스메틱 글로벌 전시에 참가해서 지난 16일부터 프랑스 파리에서 개최된 글로벌 전시에 사이리치 비지, 메타모프로, 락토좀 5 등 원료 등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실제로 자사에서 가지고 있는 이제 제품들을 유럽까지 넘어가서 전시를 한 건데요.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뭐 피부 장벽 개선하고 피부 보습, 가려움증 완화에 효과적이고 한약재 질경에서 추출한 플란타마조사이드를 고함유하고 있는 원료로서 육모 및 탈모 완화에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자, 임상실험을 통해 이미 입증이 된 제품인 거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앞으로 제이투케이 바이오가 시장에 좀 알려진다면 충분히 회사의 경쟁력을 올릴 수 있다 로 현재 보고 있지만 지금 바이오 종목들의 좀 지지부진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규 상장한 제이투케이 바이오도 좀 빠지는 모습이었고요. IMBDX라는 혈액 진단에서도 바닥을 좀 기었죠. 근데 최근에 S바이오메딕스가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파킨슨 병원을 이제 치료한다 라고 되어 있고, 회사 자체가 이제 서울대 라인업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그 네임밸류가 좀 반영되면서 주가를 좀 끌어올린 걸로 보이는데, 제이투케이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생물 관련 테마로 보시면 돼요. 그렇지만 바이오 그리고 자, 화장품 관련 테마에도 들어올 수 있죠. 그렇지만 지금 전체적인 흐름을 좀 봤을 땐 수급이 많이 이탈된 게 보입니다. 상장하고 나서 실망 매물이 시장에 좀 나온 걸로 보이고, 지금 현재 개인들이 역시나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신규 상장했을 때부터 매수를 가지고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3월 26일, 25일 양일간을 거쳐서 개인들이 물량을 많이 담았어요. 기관이 역시 매도를 많이 던졌죠. 오늘 상승을 좀 견인했던 증권사는 신한투자증권하고 미래에셋증권, 흥국증권이랑 KB증권이 어느 정도 물량을 담아주면서 오늘 바닥 구간에서 빨간불을 켜냈습니다. 자, 15분봉으로 보면은 자, 이렇게 거래량이 오후장에 엄청 들어왔죠. 자, 14시부터 본격적으로 들어왔어요. 기사가 하나 떴고요. 자, 커플링 다는 게 IMBDX, 얘도 마찬가지로 14시경에 거래량이 들어왔죠. 자, 돈이 들어왔어요. 아마 신규 상장한 이제 동일한 섹터의 제약 바이오 테마주의 단기 수급이 들어온 걸로 보여져서 제이투케이바이오 역시도 이번 주 어느 정도 상승폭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요. 단기간에 round figure 되는 가격대 2만원대 벽을 회복해주는 게 관건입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야 돼요. 지금 바닥 구간에 있어가지고 걱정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11,000원대까지 뚫고 내려왔다가 지금 14,000원대로 회복해줬고요. 자, 2만원대로 회복하기 위해서는 매물 소화가 있어야 되는데 매매 동향 보시면 아시겠지만 3월 25일부터 26일까지 압도적으로 매수를 많이 했고 이 이후에 매도가 없었어요. 거진. 그치, 손절할 수가 없죠. 보유하고 계시는 건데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좀 긍정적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당장은 좀 어려움을 겪고 있겠지만 좀 시장이 좀 확대되면서 우리 피부 미용의 노화, 탈모 진행 관련해가지고 이 치료제가 화학약품도 아니고 천연물과 미생물로 만든다고 하지 않습니까? 자, 친환경적이죠. 결국엔 친환경 섹터로 한 번 더 맞물리면서 주가가 움직여줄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자, 거기에 관련해서 제이투케이 바이오에 대한 대응 전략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내가 좀 고점에 물려 있거나 지금 당장 exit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집중해서 봐주시면 도움 될 건데요. 시나리오별 목표가에 따른 타점 공략을 요약해놨고, 자, 세력들이 물량을 언제 매집해서 주가를 끌어올릴지, 일단 제이투케이 같은 경우엔 개인들이 갖고 있죠. 자, 개인들이 물량을 대부분 가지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돈을 써야 되고 저가 매수가 이제 들어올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오늘 뉴스가 나오면서 바닥 구간에서 주가가 움직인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변곡점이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의 대응이 굉장히 중요해서 행여나 내가 좀 고가권에 물려 있어가지고 오늘 요거 오른 걸로는 어림도 없다, 더 올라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신 번호로 제이투케이 또는 대응이라고 문자 종목명 딱 넣어주시면 제이투케이 바이오에 대한 PPT 파일 간단히 보내드릴 겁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면 뭐 신규 매수라든지 눌림목 타점 한번 잡아볼 거고요. 자, 기술적 반등 나오죠. 이때 우리가 exit 할 수 있는 전략을 요약해 놨습니다. 물타기를 하든지 뭐 신규 매수를 해서라도 물량을 평단가를 낮춰가지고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 안전하게 고가권에서 매도할 수 있는 전략을 준비했으니까 지금 영상 시청해주고 계시는 주주님들께서 부담 없이 위에 보시는 직통 번호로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지금 구간에서 충분히 더 올라갔을 때 우리가 뭐 이만큼 올라가가지고 이 종목이 뭐 50만원 간다 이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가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움직임이 있을 때 일부 매도 물량을 소화시키면서 갈 거라고요. 이 매물대 벽을 뚫고 올라가야 되는데 거기에 따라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렇지만 좀 긴 호흡으로 바라보면서 앞으로 장기간 바닥을 뚫고 다시 한 번 더 상승으로 고개를 올렸을 때 우리가 이때까지 버틸 수 있는 거기에 따른 매매 근거와 재료가 있어야겠죠. 그런 실시간 자료를 먼저 발송해 드릴 거니까요. 제이투케이바이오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편하게 저에게 소통 주시면 제가 소통방도 하나 열어 드릴 겁니다. 무료로 소통 진행해 드리면서 필요한 정보 챙겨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제이투케이 바이오는 그동안 물량이 없다가 갑자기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시장에 어느 정도 관심을 받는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앞으로 조금씩 호전되는 느낌으로 주가가 움직여 줄 거예요. 한 번에 막 점상 가기는 좀 지금 상태로 좀 어려워 보여요. 왜냐면 이 워밍업 하는 단계, 세력들이 매집할 수 있는 단계가 너무 짧았어요. 이제 앞으로가 중요하고요. 이 앞으로의 변동성에 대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정보 나올 때마다 개인적인 문자로 드릴 테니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끝으로 우리가 매매할 때 좀 전략이 필요하죠. 실제로 내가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실현 수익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듣기에 꼭 필요한 내용이니까 마지막까지 집중 부탁드릴게요. 네, HLB 종목의 차트를 잠시 볼 거고요. 자, 보시면 한눈에 봐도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을 달려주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상승하기 전에 이 진바닥 구간에서 상승으로 이어지기 직전에 모습을 보시면 세력들이 매집을 해서 주가를 끌어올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세력들이 매집했을 때 전제 조건이 있는데, 바로 남들이 관심을 안 가졌을 때 사전 매집을 끝내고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돈을 쓴다는 거예요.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 바닥 구간에서 여러 번 화살표 뜬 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상승할 때도 이렇게 기가 막히게 화살표가 뜨죠. 폭발적인 상승 랠리가 나온다는 거예요. 자, 이날 보시면 1월 18일 날부터 시작해서 상승 랠리가 일어나는데 황금 신호라고 가격까지 뜨죠. 자, 여기에 맞춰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벤트로 여러분들 어디까지나 무료로 종목 추천이 나갔고요. 황금 신호에 맞춰서 매수가 잡아드리고 목표가까지 이렇게 써드렸어요. 보시면 위에 보시는 제 개인 번호랑 동일하죠, 여러분들. 200여 분이 저에게 문자로 숫자 1번 이렇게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주로 사용하는 이 지표에 맞춰서 매수가 매도가 잡아서 대응 전략 공유해드렸고, 이 황금 신호가 말씀드린 바로 요 지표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화살표 떴죠? 이게 바로 세력들이 들어왔다는 신호예요. 거기에 맞춰서 종목을 선정하고 매수가 매도가를 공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가져갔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여기서 잡아가지고 매도를 언제 들어갔죠? 그쵸. 고가권에서 안전하게 순차적으로 매도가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이렇게 대시세 주는 종목들 꼭대기에서 잡아가지고 고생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좀 미리미리 중간에라도 미리 좀 잡아가지고 수익을 가져가는 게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예요. 실제로 자, 이분들 보시면 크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신호에 맞춰서 매매했고 거기에 맞춰서 수익 봤다고 이렇게 인증까지 해주시잖아요. 매수가 보시면은 제가 발송해드렸던 45,000원 아래에서 매수하셔라 말씀드렸는데, 자, 기다렸다가 눌림먹고 잘 샀죠. 이분 수익금 150만원인데 투자금이 여러분들 이분 90만원도 안 됐어요. 근데 제가 HLB 종목 한번 드렸는데 한번 사보자 해가지고 사셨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홀딩하라고 홀딩하라고 말씀드리고 결국에는 만족스럽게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인증들은 여러분들이라는 거예요. 지금 시청해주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서 저에게 이제 말씀 주셔가지고 제가 이벤트로 여러분들 종목 발송해드리고 그 종목이 급등이 나와서 이렇게 수익을 가져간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 상승 파동이 이어지는 대시세 종목들 특징이 세력들이 매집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전에 매집을 다 끝내놓고 본격적으로 상승 랠리 나올 때 어때요? 그쵸? 공시랑 뉴스 터트리면서 돈을 쓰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기에 맞춰서 우리가 먼저 발빠르게 중간이라도 알고 가면은 수익을 가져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여러분들께서 망설이지 마시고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아, 정말 이 프로가 제대로 된 종목을 주는지, 내가 지금 투자금이 적어서 좀 걱정이 되는데 따라올 수 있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이 HLB 종목만 이제 뭐 찍어가지고 올라간 게 아니고 뭐 최근에 하나 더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자, 3월 달에 잡아드렸던 종목인데 일진전기네, 일진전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한눈에 봐도 상승 흐름 나왔죠. 자, 상승 흐름 나오기 전에 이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했다는 매집 신호 나오죠. 이 매집 신호 보시면 거래량도 같이 동반해줍니다. 여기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놓고 개미 털기 한 다음에 주가를 띄우는 거예요. 자, 화살표 다시 한번 갈게요. 보시면 3월 4일경에 황금 신호라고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지표. 자, 황금 신호 이름 나오죠. 11,960원이라고 가격까지 나옵니다. 자, 여기에 맞춰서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함께 진행했죠. 그리고 어떻게 됐느냐? 자, 약 한 달 만에 폭등 랠리 나왔어. 자, 바로 수익 나왔죠. 보시면 여러분들 제가 매도 신호도 혹시나 매도 못 하실까봐 이렇게 매도 신호 잡아드리죠. 자, 얼마에 매도 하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실제로 수익 나셨다고 이분들, 자, 이렇게 인증까지 다 해주셨어요. 인증. 얼마에 매도했다고. 여러분들도 이 주인공이 되실 수 있는 거고, 지금 영상 보시면서 나도 저렇게 좀 수익을 좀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편하게 여러분들 숫자 1번 남겨주셨던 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를 넣어드렸고, 자, 지금도 이분들하고 부담 없이 소통하고 있습니다. 한 달 만에 이렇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걸 눈으로 직접 검증해드렸고 직접 체험하신 거예요. 자, 이렇게까지 여러분들 제가 아무리 말씀드려도 실제로 경험해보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대시세를 주는 종목들 넉넉히 있다가 아, 나 그때 살 걸 하는 것보다는 이제는 여러분 혼자서 끙끙 앓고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이 프로와 함께 우리 구독자분들도 함께 다 수익을 잘 가져오고 있으니까 지금까지 시청하고 계신다 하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숫자 1번 여러분들 숫자 1번 저희 프로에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신경 써가지고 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잘 발굴해서 제가 딱 한 개 드려요. 한 개. 자, 거두절미하고 여러분들 열댓 개 종목 들어서 찍어 맞추는 게 아니라 이번 주를 주도할, 이번 달을 주도할 대박 종목에 대해서 자, 엄선해서 직접 들어가니까 여러분들 이제는 좀 믿고 편하게 한 주라도 나는 매매할 수 있다. 제가 뭐 1000주, 2000주 사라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이벤트로 들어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이벤트는 다 챙겨 가셔야 돼요. 영상 보시고 구독하고 좋아요까지 눌러주셨으면 여러분들의 이제 보상 받으셔야 돼요. 자, 보상 차원에서 이벤트 종목 나가는 거니까 한 주 매매해 보시고, 자, 한번 제대로 수익을 봤다, 이분들처럼 막 8, 90% 정도 수익 보면 그때 가서 좀 비중 늘려가지고 제대로 매매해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정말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딱 요약해서 매매 알려드릴 거고, 나 매매하는 게 좀 어렵다, 솔직히 좀 이제 초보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 검색하는 거부터 시작해서 제가 사용하는 이 지표 설정하는 거부터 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알려드릴 거니까 초보자분들부터 중급반, 상급반까지 우리 모두 함께 핵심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프로에게 편하게 여러분들 전화 한 통 주세요. 예, 문자 한 통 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 숫자 1번, 자, 숫자 1번만 알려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정보, 도움이 되는 정보를 무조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큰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